상담을 이제 막 직접적으로 빨리 개입하시고 잘 넘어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상담을 하실 수 있으셨어요?
네, 지난번 학습자조 모임에서 한 질문들을 쓰니까 딱 되더라고요.
이게 진짜 성장이지. 학습자조 모임은 별이 5개. 별이 5개!
5개!
별이 5개.
상담 들어가기 너무 무서워요.
서연아, 나를 믿니?
네, 팀장님!
뛰어들어, 상담으로!
으아!
사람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. 공부하셔야 됩니다. 학습자조모임 체인지 메이커.
이건 첫 번째 레슨. 열심히 공부해야 돼. 이제 두 번째 레슨. 현실에 적용해보기. 좋은 건 나눠줘야 해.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일희 피하지 않기. 좀 더 공부해야 돼. 아이들 웃을 수 있게.